당진시 보건소에 등록된 65세 이상 치매 어르신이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으며 월요일부터 금요일 주 5일 동안 오전 9시부터 오후 2시까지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거동이 가능한 여러 어르신들이 함께 모여서 치매 증상이 심해지지 않도록 뇌기능 향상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면서 건강관리 받으시는 편안한 곳입니다. 매일 아침 음악과 함께 혈압, 혈당을 측정하고 건강체조로 시작을 합니다. 어르신 혼자서도 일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인지기능 향상을 위한 만들기, 미술치료, 수공예, 레크레이션 등 요일별로 다양하고 재미있는 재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봄나들이 생신잔치, 작품 전시회 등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랑채 어르신들이 수공예를 가장 좋아하시는데요. 아마도 본인이 만든 작품을 집으로 가지고 가시어 간직할 수 있어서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치매 어르신들이 사랑채에 참여하시어 치매 증상이 더 이상 악화되지 않도록 최대한 예방하여 건강하게 오래도록 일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으리라 바라며, 또한 사랑채에서 치매 환자를 돌보아 드리는 낮 시간 동안에 치매 환자 돌봄으로 지친 가족이 잠시 휴식 시간을 갖도록 하여 치매 가족의 어려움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릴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혼자 사시는 어르신 한 분은 사랑채에 다니시기 전에는 집에서 혼자 하루 종일 텔레비전을 보고 있으면 외롭고 무료해서 굉장히 우울하셨다고 합니다. 사랑채에 다니시면서부터는 친구들과 이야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만들기도 하면서 하루하루가 재밌고 즐겁다고 하시며 보건소에 가는 날이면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 외출 준비를 하신다고 하네요. 사랑채 회원 모집 기간은 특별히 정하여 있지 않습니다. 참여 신청 접수는 언제나 가능합니다. 단 공석이 생기게 되면 신청 접수 순서에 의해서 참여가 가능합니다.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은 전화 360-6075번이나 360-6076번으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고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노인 인구와 치매 환자가 증가되고 있어 당진시 보건소에서는 당진시의 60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치매 조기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치매 검사 결과 치매로 진단받으시면 지원 조건에 의해서 치매 치료비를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보건소에 등록된 재가 치매 환자에게는 건강관리 물품도 지원해드리고 집 밖에서 배회 위험이 있는 중증 치매 환자에게는 GPS 단말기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일반 어르신을 대상으로 한 잼비교실이나 하모니카 교실 등의 운영을 확대하여 치매 예방 프로그램 운영에도 관심을 가지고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퇴행성 질환은 완치되는 병이 거의 없습니다. 고혈압, 당뇨, 관절염 등도 적절한 치료와 생활습관 등을 통하여 증상 악화를 예방하고 조절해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치매도 거의 같습니다. 우리들 대부분은 치매에 대하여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치매는 부끄러운 병이 아닙니다. 치매를 조기 발견하여 초기에 치료를 시작하면 건강한 치매 어르신의 모습을 가능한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치매는 관심과 배려가 무엇보다 절실한 질병입니다. 치매 환자와 가족에게 힘이 되어주고 서로에게 위로해 주어 치매 환자와 가족이 편안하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당진시가 되도록 당진시 보건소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